안녕하세요. 집요정 세니입니다. 시민공원 재개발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 요즘 시민공원 주변 아파트로 관심이 많으신데요. 오늘은 시민공원 주변으로 한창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시민공원 푸르지오 모델하우스에 왔습니다. 모델하우스 근처에 바로 현장이 있다고 하니 현장 먼저 둘러보시고 모델하우스 내부로 들어가 보실게요. 가보실까요? 이제 모델하우스 근처로 바로 현장이 옆에 있어서 현장을 또 와봤는데요. 26년도에 입주가 된다고 하고 바로 옆에 또 진구청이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바로 건너편으로 트레이더스 마트와 트레이더스 마트 옆으로 또 시민공원까지 도보 5분으로 갈 수 있는 거리여서 시민공원을 품고 있는 시민공원 푸르지오입니다. 여기가 84D타입 현관인데요. 여기도 현관 창고가 따로 있네요. 현관 창고에 또 이런 식으로 헬멧이나 캐리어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제 왼쪽으로는 또 신발장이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와, 긴 복도가 나옵니다. 이제 D타입 입구 왼쪽으로 작은 방이 있고, 네, 복도 가는 길에 이렇게 호텔처럼 건조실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면 이렇게 넓은 거실이랑 주방이 이렇게 하나로 이어져 있어서 엄청 넓어 보이죠. 또 여기 지금 밖으로 보이시다시피 이제 고층은 타입에 따라서 또 시민공원이 보인다고 하니 이렇게 열었을 때 와, 시민공원이다 이렇게 시민공원의 view를 누리면서 사실 수 있습니다. 주방에 또 지금 엄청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 옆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따로 있고요. 수납 공간이 또 따로 있고 여기에도 상부장, 또 밑에 하부장까지 이렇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은 아파트입니다. 여기 보니까 기본으로 식기세척기를 준다고 되어 있는데 이 식기세척기가 없어도 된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있으면 굉장히 삶의 질이 달라지는 그런 기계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기본으로 주신다는 게 참 좋네요. 지금 주방에 보시면 이렇게 레일 조명이 달려있거든요. 또 요새 그래서 신축 아파트에 이렇게 레일 조명 달린 데가 많더라고요. 보시면 기본 조명에서 유상으로 하시면 이렇게 레일 조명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지금 아까 주방에 세탁실이 없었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에 세탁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옆에.
저는 이게 오히려 좋은 게 저희가 이제 세탁물이 나오는 시점이 샤워를 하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바로 빨래를 넣을 수 있다는 게 오히려 두 번 일하지 않아도 돼서 좋지 않나. 그리고 여기 지금 호텔처럼 이렇게 고급스럽게 건조식 욕실가 있고요. 호텔처럼 돼 있죠. 그리고 내부 화장실은 이렇게 그레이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첫 번째 작은 룸이고요. 작은 룸은 여기 또 붙박이장이 있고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리고 타입에 따라서는 또 이 방에서도 이렇게 시민공원을 보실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제 두 번째 작은 방은 여기고요. 여기도 이제 붙박이장 있고 붙박이장이랑 침실, 그리고 이렇게 작은 방은 둘 다 크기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고, 그리고 작은 방 작은 방 옆에 여기가 안방입니다. 제가 아까 들어올 때 작은 방인 줄 알았는데 안방이었어요. 여기 안방에 보시면 발코니가 있고, 발코니 옆에 문을 열고 들어가면 여기에 실외기 위치가 있고요. 여기 또 문이 있는데 여기를 열고 들어가면 보일러실이 이렇게 따로 있네요. 안방에 화장실 있어야죠. 그쵸? 화장실 바로 옆으로 드레스룸이 이렇게 붙박이장처럼 되어 있고, 그리고 바로 옆으로 화장대. 여기 또 화장대가 이렇게 굉장히 넓게 되어 있네요. 여기도 수납 공간이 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밑에 서랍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대에서 수납 공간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나 고급스럽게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복도를 걸어가다 보면 여기에 무슨 벽에 뚫려 있어서 전 이게 뭔가 봤더니 의류관리기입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기본. 의류관리기를 기본으로, 왼쪽, 이쪽이구나. 기본으로 준다고 하네요. 이렇게 보통 의류관리기를 설치를 하려고 하면 이렇게 벽이 뚫려 있어야 되는데 요거를 이제 기본으로 준다고 하니 역시 의류관리기는 현관 옆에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집에 오자마자 외투를 저기에 걸 수 있는 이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되게 독특한 게 하이엔드 호텔식 주거 서비스 오피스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집에서 호텔처럼 조식 서비스나 아니면 뭐 빨래 같은 것도 맡길 수 있고요. 그리고 valet parking도 되고 swimming pool도 있고 사우나도 있고 또 라운지도 있고 housekeeping 또 butler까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집에서 살면서 호텔처럼 누리면서 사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시민공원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는 바쁘신 분들, 내가 일이 너무 바쁘신 분들이 여기에 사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저랑 같이 시민공원 푸르지오 밖에 현장부터 이제 내부까지 같이 돌아보셨는데요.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요. 제가 가봤으면 좋겠는 곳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